가봅시다.
아니, 물린 데서 피가 엄청 많이 나네.
도서관은
집에 저렇게 피가 뚝뚝 떨어져 있어.
저거 천에다가 표백제 같은 거 묻혀서 닦으면은 닦인다고 하더라고.
그냥 견디자.
<laughs>
아, 맞아.
봅시다.
여기. 전기가 나갔지?
채집은 5번.
문서는?
5번, 문서는 4단계. 1번 아니고. 채집 2.
이건 없어.
오케이. 문서 3권. 지금 그리고 우리 새로 추가된 책들이 있는데 그거를 찾으려면 우리 안 가봤던 곳에 가봐야 하거든.
아, 책도.
새 것들이 있을 거란 말이지. 그 어썸 타임이랑.
어. 근데 이 동네에서 그 쇼핑몰은 안 가봤잖아.
맞지. 거기도 한번 가볼 수 있지.
농사 2권.
찾았다. 됐고요. 집에 갑시다. 아프네.
나도 아프다. 마음이 아파.
<laughs> 집에 돌아갑시다. 아이씨.
<laughs> 아니, 진짜 너무 <laughs> 범퍼카 마냥. 범퍼카.
아이, 저렇게 퍽 할 줄은 몰랐지. 여기 다 찌그러졌겠다.
그러니까 얘도 부상이 있을 거야, 저 정도면. 차 바꿔야겠다.
차 수리를 하려고?
아, 그래. 지금.
아프네.
아파 죽어. <laughs> 아파 죽어.
여기 한 명 더 있었는데? 아닌가? 없네. 저쪽에 있구나. 오케이, 오케이.
아오.
그러면 그냥 가.
조심, 조심히 운전해.
<laughs>
<laughs>
차 상태 좀 잠깐 볼까요? 후드 33%. <laughs> 라이트 여기 <laughs> 파상했네. 뭐 아무튼 그렇네. 뒷마당에 가서 책 좀 읽자. 뭐부터 보냐? 일단 금속 먼저. 피곤하네. 이제 들어갑시다. 어? 아, 근데 우리가 아직 그 대형 망치도 못 구했잖아. 생각해보니까.
맞아.
철거도 안 되네. 좀 자고.
근데 진짜 나은 것 같은 게 잘 자.
음,
제발 <laughs> 나아줘.
피는 아직 한참 쏟네.
물린 거라서 어쩔 수 없나 봐.
아예 여기가 이렇게 뜯겼다고 봐야 되나?
그런가 봐. 아, 이것도 아직도 안 나네.
아,
피는 안 나는데 다치긴 했어. 여기 책 읽는 데잖아.
너무 운치 있고 좋다.
<laughs> 책이나 읽어. 하루 종일 밥 먹고 책 읽고밖에 안 하네.
어우, 너무 좋다. 멋지다.
그치. 운치 있는 삶이지.
다 읽을 때까지 밥도 안 먹일 거야?
<laughs> 이렇게 먹을게, 이제. 좀 많이 먹으면 되지.
맞아.
다 읽었고, 농사. 한없이 <laughs> 바라만 보네.
뭘 하려면 얘가 나야.
그러게, 뭐, 나아야지 뭐를 할 텐데.
아잉.
금방, 이렇게 되네.
어, 근데 생각해보니 오늘 약 안 먹었어, 진통제.
그러네. 점점 나아가고 있어.
뚝심.
<laughs>
불도저야.
됐어, 됐어. 타보고. 몸무게도 너무 내려갔다, 이거.
아, 잘 먹어야 되는데.
그니까. 먹을 게 없어가지고 지금 좀 그런 상태? 덫을 또 보러 한번 갑시다. 뛰어가장.
제
미끼 가져올 걸 안 가져왔네? 뭐 잡았니? 토끼!
좋아.
죽은 토끼. 잠깐만. 토끼를 그대로 넣으면 안 될 것 같은데. 미끼를 좀 가져옵시다. 토끼 37. 얼마 안 되네. 좀 작은 토끼다. 감사. 됐습니다. 토끼고기,
저거 조금 상한 고기들 먼저 쓰면 안 되나?
감자, 아? 그거 여긴 또 안 들어가. 당근, <laughs>
<laughs>
계란, 양배추 없네. 양배추 꺼내와야겠다.
개 많아.
양배추 녹을 때까지 또 못 넣잖아. 못 넣잖아. <laughs>
아니, 넣으면 알아서 이게 다 녹는 건데 까다롭단 말이야.
맞아. 다음 밥을 모두 먹고 왕창 먹고. 근데 이렇게 먹으면 안 되는데 사실. 근데 너무 내려가서 요리를 좀 볼까?
그러니까 이제
Sliced potato? 해서 뭘 할 수 있지? 감자 방금밖에 안 들어가고. 감자를 자르면 그래서 뭐를 할 수 있는 걸까? 튀길 수 있나? 프라이.
유지 이런 거 있어?
그러면 이제 이걸 구할 수 있는 거 아니야? 감자 튀김을?
살?
손잡이 냄비가 있나? 그러면 좀 많이 오르지 않을까 하는 거지.
살이
어. 손잡이 냄비.
없어?
그런 것도 하나 안 갖고 다니고 뭐 했나? 아이, 정말. 하나도 없네. 아이, 정말. 정말 없네. 구하러 가봅시다. 여기가 부엌이 아니고, 아, 여기 있다. 시리얼 크래커 꿀?
꿀,
꿀이네.
효모.
이게 다 필요가 있나, 근데? 일단 가져가. 찾았다. 있다, 하나.
유후!
뭐 없겠지? 상한 콘. 가보겠습니다. 빨리 감자튀김을 해보고 싶으니까. <laughs> 일단은 여기다가 가져온 것 좀 넣어두자. 와, 소금, 냄비. 그래. 하고 좀. 근데, 아, 잠깐만. 됐고. 이거 안 구웠네? 아, 아직 안 했어. 왜냐면 이거 양배추 넣으려고 기다리던 거였어.
아,
생각해보니까. 구이에, 오! 향신료 이제 많이 들어간다. 메이플 시럽도 들어가고.
꿀도 들어가네?
양배추. 그 다음에 올리브오일. 소금은 빵 만들 때 쓰자. 아까우니까. 메이플 시럽, 꿀. 할 수 있는 게 집에서 요리밖에 없으니까 계속 요리만 하네. 프라이를 해보자. 감자를 한 개 잘라가지고. 아, 이게
식물성 유지가 또 따로 있어?
그냥 모든 오이 기름으로 되는 게 아니구나. 그러면 저거 구할 때까지 빵을 한번 만들어보자. 오, 한 개 만들기.
얘 그냥 되네.
어딨어? 데우지 않은 빵. 데우면 되나? 데워진 빵.
오,
빵 자르기.
잘라, 자르면 또 뭐 어떻게 쓸 수 있나?
그럼 빵 조각이 나왔으니까?
어, 오,
그치. 이제 샌드위치나 버거를 만들 수 있는 거지. 그치.
대박이다.
그럼 이제 패티를 구워가지고 샌드위치 만들면 되지 않을까? 아이고, 10시가 넘었네.
데워진 고기 패티 마저 넣고. 이러면 빅맥이지? <laughs>
더블 빅맥.
양배추, 올리브오일, 머스타드. 맛있겠다 이러면.
다 맛있지.
빵 남은 거 여기다 넣어두고. 내일 이거 먹으면 되겠다.
좋아요.
좋아요. 여기죠? 분명 100% 있어. 있어, 있어.
아, 바로 있네.
그래.
아씨,
<laughs> 이것만 빼고 다 들고 갔었나봐. 그러네.
그러게.
너무 그렇게까지 또 많이는 필요 없으니까. 상한 브리또 없네요, 이제. 집에 갑시다. 빗소리가 너무 크게 나는데. <laughs> 실제 빗소리가 지금 비가 와가지고요. 일단 가져온 것 좀 넣어둘게요. 그러면 이제 식물성 유지를 가져왔으니까. 된다, 된다, 된다. 만들었어.
오,
그러면은 데우기만 하면 되나? 꺼봐. 이제 이렇게 하면은 그냥 먹어도 되는 건가 이제? 아니 그 감자튀김 그거 안 되는 거야? 이렇게 그냥. 그래, 있잖아. 이거랑 뭐가 필요한 거임? 이 데워진이 있으면 안 되는 건가? 근데 왜 불행이 또 붙어있지? <laughs> 너무 아리송하다.
어,
아, 혹시 데우면 안 되나? 그냥 이걸 만든 상태에서 바로 이렇게 꺼내는 거였을까? 한번 뜯어볼게요. 아이.
언제 났지?
아이, 참말로. 이건 그냥 낫지를 않는 건가? 그냥 이 상태로 사는 건가, 계속?
아이, 설마.
이 팔이 낫지를 않고 있는데 좀비도 되지 않고 있어요, 지금. 그런 상태임. 일단 소독 한 번만 더 하자. 도저히 어찌해야 할지 잘 모르겠는 상태. 일단은 오늘은 여기까지 할 건데, 지금 생각에서는 이사를 가야 하니까, 우리가 이사를 가고 싶으니까 내가 이사 갈 위치를 정해오고 대형 망치를 한번 구할까 싶어요.
좋습니다.
예, 일단은 여기까지 해보겠습니다. 그러면 다음에 봅시다. 안녕!
안녕.